여러분 에스겔서 37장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에스겔을 데리시고 어디로 가세요? 예, 골짜기로 갔는데 그 골짜기는 뭐가 많아요? 뼈가. 여러분 옛날에는 전쟁 엄청나게 전쟁들 했잖아요. 특별히 이스라엘 뭐 근동지방은 항상 뺏고 뺏기는, 뺏고 뺏는. 왜? 가진 것이 없어. 여러분 이 당시에 뭐 그 중동지방에 무슨 원유가 있어요? 아, 원유가 있어도 그거 뭐해? 그 아무 쓸데기 없는 거지. 그 당시에는 아무 쓸데없는 거예요. 그렇죠? 차라리 물이 나오는 게 훨씬 낫지. 그거는 아무 쓸데기 없는 거였잖아요. 그러니 여러분 뭐가 필요해? 남의 나라 점령하고, 그렇죠? 남의 나라 빼고. 그래서 수많은 전쟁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죽었겠어요. 그렇죠? 그 많은 사람들이 전쟁을 통해서 죽을 때 뭐 장례나 제대로 치르겠어요? 무슨 장례를 치러요, 그렇죠? 그냥 골짜기에다가 뭐해? 그냥 집어 던지는 거지. 이제 집어 던지는 거지. 뼈가 뭐해? 짐승의 뼈가 아니라 무슨 뼈? 사람의 뼈로.
주님.
참, 이 세상에 태어났다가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죽어갔어요. 많은 사람들이, 그렇죠? 일차대전 때 참호전입니다. 그렇죠? 참호전이에요. 기관총이라는 게 발전되는 바람에 그 기관총에 수십만 명이 뭐예요? 의미 없는 죽음이야. 그렇지? 그냥 서로 쏴 죽이는 거예요. 서로 그냥 거기 그냥 뭐 이게 전진이 안 돼. 그냥 뭐야, 오면 쏴 주고 또 이쪽에서 그래 얼마나 그 젊은이들, 그렇죠? 피도 못했던 그게 이 땅의 현실이에요. 그렇죠? 수많은 사람들이 지금 뭐예요? 죽었어. 거기 다 뼈로 그냥 뼈 바로 그냥 마를 대로 뭐예요? 말라 비틀어지는. 아마 사연이 많은 사람들도 있었을 것입니다. 예. 에스겔을 향해서 주님 말씀하시죠. 야, 이 뼈가 살겠느냐? 살 거예요? 아, 누가 그 뼈를 보고 살겠다고 하는 사람이 세상에 있어요? 만약에 있다고 그러면 그 사람은 정신병자지. 에? 아니 마를 대로 그냥 뭐 습기조차도 없는, 그죠? 아니 습기가 있어도 그 뼈는 살 수가 없지. 뼈만 있는데 뭘 살아? 에? 뼈만 있는데 어떻게 그렇게 살겠어요? 근데 보십시오. 믿음의 사람은요 안 된다가 아니에요.
아멘.
예? 이거 누가 봐도 뭐예요? 그 뼈 어떻게 살아? 말도 안 되는 소리입니다. 할 텐데 하나님을 믿으니까, 하나님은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을 믿으면요, 그 하나님을 믿으면요, 여러분 우리는 안 된다라는 말이 나와서는 안 되는 거예요.
아멘. 아멘.
여러분 이 에스겔이 얼마나 여러분 지혜로운지 보십시오. 여러분 이게 지혜예요.
예? 여러분 이 생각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냥 안 된다 포기하지 마시고 여러분 주님은 하십니다라는 생각이, 주님은 하십니다. 예, 주가 아시오니 나는 안 돼요. 어느 사람도 안 돼요. 어느 권력자도 안 돼요. 어느 부자도 안 돼요. 할 수 없어요. 할 수 없어요. 그렇다고 하나님이 못하세요? 아니요, 하나님은 하시잖아. 그러니까 여러분 주님이 아십니다. 여러분 이게 믿음이에요. 이게 믿음이에요. 네. 에스겔아, 저 뼈를 향해서 뭐하라? 대언하라.
아멘.
저 뼈를 대언하라. 여러분 대언하는 것은 우리가 돼야 돼요. 여러분 오늘 이 세상에서 여러분 마를 대로 마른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아주 이제는 막 뭐 도대체 이제는 뭐예요? 습기조차도 없는 아주 마를 대로 말라버려서 모든 것이 아주 힘듦이 그냥 짜증이 되고 그냥 그의 삶에 그냥 힘듦이 아주 그냥 아주 배어있는, 그렇죠? 많은 사람들이 진짜 마른 뼈같이 살아가잖아요. 마른 뼈같이 살아가잖아요. 여러분 우리 그들을 향해서 우리 에스겔처럼 대언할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예, 저 사람이 과연, 아니 우리 나는 못해, 그렇지? 우리는 못해요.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는 것이 우리 김동성인들 우리 기도하는 게 뭐예요? 우리는 어느 누구도 지금 할 수 없는 일이요, 그렇죠? 그러나 하나님은 하시기에 주님이 하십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 이 믿음이에요 이게. 예, 주님이 하시. 그러니까 주님께서 뭐라고 해요? 너는 뼈들에게 대언하여 이르기를 마른 뼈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아멘.
아니 귀가 있어야 되지. <laughs> 이게 말이 되는 말씀이에요? 마른 뼈에게 말을 해요. 아니 귀가 있어야 듣지. 여러분 귀가 있어야 됩니까? 여러분 신경이 있어야 듣잖아요. 우리가 귀로 듣고 그걸 우리가 아는 것은 신경, 그렇죠? 귀에 고막을 울리는 것이 신경으로 연결돼서 그것이 우리가 소리로 우리가 알아듣고 참 신명막직해요, 그렇죠? 아, 참 신명막직해요, 그렇죠? 예, 예. 아니 그래야 되는 건데 지금 뼈에 고막도 없지, 예? 달팽이관도 없지, 신경도 없지. 입 아프게 뭘 대언해? 근데 주의 말씀을 듣고 대언하니까.
아멘.
여러분 복음 전하다가 안 된다고 하지 마세요.
복음 전하면서 안 된다고 하지 마십시오. 아유, 저 사람은 안 돼. 왜? 귀가 없어. 아, 여러분 귀 없는 뼈다구도 들었잖아.
아멘.
귀 없는 뼈다구도 듣잖아. 뼈다구도 듣잖아. 주님의 말씀을 뼈가 듣는 순간 여러분 그 뼈가 움직이기를 시작하고 여러분 저 바람이 움직인 게 아니에요.
아멘.
바람에 날려서 가벼우니까 그게 움직인 게 아니에요. 말씀이 들어가니까 말씀이 그 뼈를 움직이잖아요. 말씀이 그 뼈를 움직여서 그 뼈가 서로 맞춰 가잖아요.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 말씀이 움직여가요. 예? 말씀이 뼈가 다 움직이는데 왜 나는 못 움직이시나? 왜 나를 못 움직이고 계세요? 예? 우리 하나님의 가슴 치는 일이 뭐예요? 야, 뼈도 움직이는데 왜 너는 안 움직이니? 여러분 우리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십시오.
아멘.
그러면 말씀이 내 속에서 역사할 때 여러분 죽은 뼈가 움직이듯이 그 말라비틀 뼈가 스스로 움직여서 맞춰지듯이 할렐루야! 말씀이 움직여가는 오늘 복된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맞추고 나니까 이제 맞춰주고 끝난 게 아니라 거기에 심줄이 붙고 신경이 생기고 피부가 생기고 그래서 큰 군대가 되었더라. 너무나 좋은 말씀이 아니에요. 여러분 이 말씀 읽을 때마다 힘 안 나오세요? 힘 안 생기세요? 힘 생기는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그럼 왜 하나님께서 왜 에스겔에게 이 기적의 말씀, 이 기적을 보여주셨는가? 이유가 바로 뭐예요? 오늘 본문이에요. 11절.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이 뼈는 누구다? 이스라엘의 온 족속. 왜? 그들은 지금 말라 있어요. 예, 그들은 지금 고향 땅으로 돌아간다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어요. 여러분, 이스라엘이 패망하기 전에 이사야부터 시작해서 특별히 예레미야는요 아주 정확하게 말씀하고 있잖아요. 그렇죠? 우리나라가 패망한다. 우리는 바벨론에 이길 수 없다. 그래서 얼마나 많이 고통당했어요. 그렇죠? 민족의 배반자 아니요. 예? 아니 백성이 하나 되는 일에 힘을 쓰던 제사장이, 아니 선지자가 망한다고 그러니 여러분 그거 얼마나 여러분 핍박받을 일이요. 예? 핍박받을 일이요. 근데 그 말씀대로 됐잖아요. 근데 그것만 전해진 게 아니잖아요. 70년 때가 차면 뭐하리라? 너희가 반드시 돌아오리라. 여러분 그 말씀 누가 믿었어요? 지금 마른 뼈가 됐다고요. 마른 뼈. 여러분 말씀이 있으면 마른 뼈가 됐겠습니까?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말씀을 믿었다면 마른 뼈가 됐겠어요? 아니죠.
마른 뼈가 아니지. 말씀이 있었다면요, 예, 그들은 생기 있는 사람이 될 수 있을 거예요. 그렇죠? 근데 그들은 지금 마른 뼈가 됐어. 그냥 이것이 이스라엘 백성이라고 그랬잖아요, 지금. 그렇죠? 예, 말씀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안 믿어. 우리가 뭐 고향 땅 돌아가긴 뭘 고향 땅 돌아가. 그러니까 거기서 유대인들의 그 열심, 아주 그냥 성실함, 그렇죠? 그 재능 대단하잖아요, 그렇죠? 어디다 갖다 놔도 사는 민족이 누구나 딱 두 민족밖에 없어. 이스라엘 유대인과 대한민국 한국 사람. 이 두 민족밖에. 아니 두 민족은 어디다 갖다 놔도 뭐해? 예? 저 시베리아에 갖다 놔도 뭐해? 거기서 사는 그 유대인들이 살아나고 우리 대한민국 사람들이 거기서 살아나는 거야. 예? 우리는 어디다 갖다 놔도 살아나는 게 대한민국. 예. 그런 백성이니 여러분 거기서 포로 생활하면서도 뭐해? 부를 쌓고, 예? 아주 이 출세하는 사람들이 뭐해? 있잖아요, 그렇죠? 있잖아요. 예. 그런데 그런 사람들이 뭐 돌아가려고 그래요? 그래서 여러분 1차, 2차도 뭐해? 했는데도 안 돌아가. 가라 그랬는데도 뭐해? 안 가. 왜? 그곳에 뭐해? 왜? 갈 생각이 없었어. 뭐 간단한 생각 안 하니까 여기다가 뭘 했어요? 아, 부를 쌓아놓고, 그쵸? 아, 기반을 다 만들어놨는데, 아니 폐허 같은 이스라엘에 가서 뭔 놈의 거기서 뭘 한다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에스더서를 통해서 뭐해요? 아주 하만을 통해서 아주 이스라엘 백성을 아주 그냥 다 죽을, 그쵸? 아주 이스라엘 유대인들이 죽을 일, 그런 일이 만나잖아요. 그쵸? 그 뒤에 이제 돌아간 사람들, 이제 마지막 3차로 이제 돌아갑니다. 예. 그들은 소망이 없어요. 그렇죠? 그냥 이 땅에 있는 게 소망이었어요. 그래서 마른 뼈 같다고 그랬어요. 예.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뼈를 뭐 하시겠다는 거예요? 다시 소망을 줘서 너희는 너희 자신이 소묘소에 멸망받을 것이다. 우리는 멸절되었나니. 아니요, 너 멸절 안 됐어. 너는 네가 멸절난 것 같지? 아니야. 너는 네가 끝난 것 같지? 네가 무덤 속에 들어가 있는 사람 같지? 아니야. 내가 무덤을 열고라도 너를 끄집어 내리라. 야, 여러분 우리가 전할 말씀이 이 말씀이에요. 여러분 지금 오늘 마를 대로 말아 있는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렇죠? 많은 사람들이 마를 대로 말라서 그냥 이제는 끝났습니다. 이제는 나는 멸절되었습니다라고 그냥 입에 달고 사는 사람들이 많은 이때에 여러분 우리 그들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당신의 그 무덤 같은 당신의 그 현실을, 진짜 죽을 것 같은 당신의 현실 속에서 죽을 것 같지만 아직 죽지 않았잖아요. 하나님은 무덤도 여시고 끄집어 내시는 하나님이시니 하나님께서 당신을 뭐 하십니다?
아멘.
살리십니다.
아멘.
14절 너로 살게 하고.
아멘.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요 너무나 감사하더라고요. 너로 살게 하고. 얼마나 힘드세요? 지금 뭐 힘든다는 말이 뭐 귀에 아주 그냥 그죠? 딱지 붙듯이 힘들다 힘들다 힘들다. 여러분 그 말 들으면요 안 힘들어도 뭐해? 힘들어질 판이야. 안 힘들어도 힘들어져. 예? 나오는 모든 얘기가 우리를 힘들게 하잖아요. 우리를 그냥 답답하게 해서 저 무덤 속에 들어가 앉아 있는 것처럼, 그렇죠? 예, 우리를 답답하게 만드는 현실이 우리 앞에 뭐예요? 그냥 아주 그냥 철옹성같이 철문, 내가 열 수 없는 철문같이 내 앞에 딱 빗장 걸고 있으니 답답하잖아요. 참 무덤 속에 들어 앉아 있는 것처럼. 근데 그 무덤 속에 들어가 있는 저와 여러분들을 향해서 오늘 주님이 주시는 말씀은 뭐예요? 너로 살게 하리라.
아멘.
너로 살게 하리라. 여러분 이 말씀이 힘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너로 살게 하리라. 하나님은 우리를 죽이시는 분이 아니에요.
아멘.
우리를 그 답답한 속에 몰아놓으셔서 거기서 그냥 멸망하게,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기는 멸절되었다고 얘기를 해요. 자기는 마른 뼈같이 멸절되었다고 얘기해요. 우리는 무덤 속에 있는 자 같다는 거예요. 그것이 오늘 우리의 현실이잖아요. 예? 그게 지금 우리의 현실이잖아요. 예? 우리의 현실이잖아요. 예, 쓸 것은 많고,
주님.
쓸 것은 많고, 안 쓰려고 해도 안 쓰고 살 수 있나? <laughs> 안 쓰고 살 수가 없잖아요. 그렇죠? 예, 쓸 일은 많고. 예, 예. 근데 그 못 쓸 때, 그것이 이루어지지 않을 때 너무나 답답하지 않으세요? 예, 답답하지 않으세요? 어떻게 할까? 그냥 머리 싸매고, 아무리 머리 싸매도요, 여러분 살 길은 없어요. 그 문을 열 수는 없어요. 그렇죠? 그 빗장을 여러분 우리가 내가 열 수 있으면 열고 나가지. 내게는 열 수 있는 힘이 없으니까 그 무덤 같은 그런 답답함 속에 있죠. 그런데 그 속에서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요, 너로 살게 하고.
아멘.
하나님은 내가 살기를 원하세요. 여러분 무덤 속에 있다면 내가 그 하나님께서는 무덤 속에서라도 죽을 무덤을 열어 제끼시고, 할렐루야, 나에게 나를 살게 하시기를 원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심을 여러분 결코 잊지 아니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예, 이 무덤 속에 있던 사람, 뭐 우리가 대표적인 사람이 욥이잖아요.
욥이잖아요. 하루아침에 모든 것 다, 뭐 물질 날아가는 거야. 뭐 날아간다 했지만 자녀들 10명이 하루아침에 하룻날 얼마나 여러분 기가 막힌 일이요. 여러분 10명의 자녀가 누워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미칠 거예요. 그렇죠? 미치지 않고는 미치지 않을 수가 없을 거예요. 그렇죠? 10명의 자녀가 한날, 예? 장례를 치러야 돼요. 그거는 뭐 최고의 아픔이잖아요. 그렇죠? 인생이 겪을 수 있는 진짜 무덤 속에 내려가 있는. 어떻게 이겼을까? 어떻게 견뎠을까? 믿음이 그를 견디게 했잖아요. 믿음이 그를 살게 했잖아요.
아버지.
그러면 거기서 살 사람 있어요? 그냥 같이 따라가고 싶지. 같이 따라가고 싶지, 자녀들. 뭐 삶의 의미가 뭐 있어요? 그런데도 그거 다 이기고 견디고 하나님 앞에 원망과 불평은 뭐예요? 그 입에 없고, 할렐루야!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것. 그게 바로 믿음의 힘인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 하나님이 오늘 저와 여러분들 우리가 그 절망 속에서 그 무덤 속에서 그냥 썩어져 버리는 거 원하지 않으세요.
아멘.
않으세요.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뭐예요? 너로 살게 하고, 너로 살게 하고, 너로 살게 하고. 무엇이 나를 살게 할까? 13절, 13절. 내 백성들아, 내가 너희 무덤을 열고 너희를 거기서 뭐하게 한즉 나오게 한즉 내가 너희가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아멘.
알리라. 여러분, 하나님을 아는 사람, 하나님을 알을 때 우리는 무덤을 박차고 일어날 수 있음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하나님을 알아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 호세아서 6장에 힘써 여호와를 알아라. 여러분, 아는 게 힘이에요.
아멘.
아는 게 여러분 우리를 그 답답함 속에서 박차고 일어나게 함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너 좀 알아. 나는 너를 무덤 속에서 뭐하는 그 무덤을 가르시고 그 무덤을 열고 나는 너를 꺼집어내고 너를 살게 하는 여호와 하나님이야. 나는 하나님이야.
절대 하나님 몰라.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인지를 몰라. 여러분, 그 답답함 속에 멸망당하는 일은 결코 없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예, 나를 얽매고 여러분 오늘 여러분 예 사방으로 내가 우겨싸임을 당하여도 내가 답답해하지 않는 것은요, 내가 쌓이지 않기 때문이에요. 아니, 쌓였는데 뭐해? 쌓이지 않는다는 게 뭐예요? 여러분 사방에서 나를 우겨 쌓여도 여러분 쌓이지 않아. 왜? 하나님을 아니까. 하나님을 아니까. 무덤을 여시는 주님이신데 이까지 문제야. 하나님이 능히 해결하신다. 하신다. 나를 이 속에 두셨던 것은 내가 이 속에서 이것을 견딜 수 있는 믿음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 왜 나에게 시험 주세요? 왜 시험 주신다고 그랬어요?
믿음 성령.
여러분 그 시험을 우리가 능히 뭐 할 수 있기 때문에, 이길 수 있기 때문에. 예? 감당치 못하는 시험을 허락지 아니하시잖아요. 여러분 그 말씀이 여러분에게 힘 주시고 그 말씀이 여러분을 살리는 귀한 축복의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예, 또 계속해서 14절 내가 또 내 신을 너희 속에 모하였으니 두어. 우리 속에다 뭘 두셨어요?
성령.
성령을 주셨어요.
성령 하나님.
여러분 글쎄요, 여러분 욥에게도 하나님께서 성령의 은혜를 주셨겠지요. 여러분 성령의 은혜 없이 여러분 그 견딜 수 없는 거예요.
예수님 시인할 수가 없죠.
그렇죠? 여러분 우리에게는 더 확실하게 뭘 주셨어요?
성령.
성령이 내 안에 계시잖아요.
아멘.
우리에게 이길 수 있게 하시는 그 무덤조차도 이길 수 있는, 무덤 속에서 내가 멸망하는 것이 아니라 때가 되면 하나님께서 무덤을 열어 활짝 열어주신다라는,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의 신이, 성령이 나와 함께 하시잖아요. 그래서 말씀하는 거예요.
아멘.
왜 내가 너를 살게 한다고 말하는 줄 아니야? 너에게 내 신을 너희 속에 두었으니 너는 살리라.
아멘.
살리라. 꼭 죽을 것 같지요? 꼭 망할 것 같지요? 아니요. 성령이 내 안에 계시니, 성령이 내 안에 계시니 나는 멸망받을 수가 없어요.
아멘.
무덤이 나를, 여러분 나를 꼼짝 못하게 하는 것 같지만 하나님이 열어주십니다. 여러분 그 날을 소망하시는, 그날을 소망하는, 할렐루야! 주님 나를 살게 하시는 주님, 오늘 나를 살게 하신다고 말씀하신 그 주님, 하나님 이 말씀대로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나만 사는 것이 아니라 내가 삶으로 내 주위의 무덤 속에서 그렇게 죽어가는 멸망해가는 수많은 이웃들, 내 주위에 있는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 내가 살아서 그들도 산다라고, 그들도 살 수 있다라고 담대히 전할 수 있는, 할렐루야.
아멘.
예수 믿으니 주님이 날 살리셨어. 예수 믿으니 나를 살리셨어. 주님이 살리신다 하셨으니 나를 살리셨어. 하나님 이렇게 나를 살리셨어. 여러분 간증이 되십시오.
아멘.
그래서 내가 예수님 믿은 것은 내가 최고로 잘한 일이야. 그래서 너에게도 예수 전하는 거야. 내가 이 세상에 태어나서 가장 잘한 것은 내가 예수를 주로 섬기는 거고, 내가 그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고, 그 하나님께 내가 예배하는 것이니, 할렐루야.
아멘.
내가 가장 잘한 일이야. 그래서 너에게 얘기하는 거야. 너도 예수 믿어. 너도 이 예수를 믿어. 할렐루야. 우리 그렇게 간증되어지고, 그래서 그것이 여러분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이 되어지는 귀한 축복되는 이 삶이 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무덤 속에 있는 것 같은 절망이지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은 우리는 지금 절망 속에 있다. 근데 하나님은 에스겔을 통해서, 야, 마른 뼈가 살아나잖아. 마른 뼈가 살잖아. 너도 살아.
아멘.
너도 살아.
아멘.
이렇게 지금 이스라엘 백성에게 외치는 외침이 오늘 우리 이 시대를 살고 있는 이 답답함의 현실 속에 살아가는, 진짜로 절망할 것 같고 멸망할 것 같고 끝날 것 같은 이제 무덤 속에 있는 오늘 나를 향해서 주시는 말씀도 여전히 너는 살라라는 말씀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 이 말씀이 나를 살리게 하여 주시옵시고, 이 말씀을 통해서 내가 살게 하시고 그것이 간증이 되게 하여 주시어서 많은 심령들에게, 하나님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너를 살리기를 원하신다. 너도 살아라고 하나님 간증할 수 있는 복된 저희들 되어질 수 있도록 주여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 받들어서 기도 올려 싸움나이다. 아멘.